고관절을 열어 허벅지 근육을 단련하겠습니다. 양 다리를 어깨 두 배 정도로 벌려줍니다. 발끝은 살짝 열어줍니다. 고관절을 천천히 가라앉힙니다. 두 손끝을 바깥쪽으로 하여 허벅지에 올려놓습니다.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위치까지 내려옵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틀며 왼쪽 어깨를 땅을 향해 천천히 눌러 내립니다. 왼손 바닥으로 왼쪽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천천히 밀어내며 고관절을 느낍니다. 하, 내쉬는 숨과 함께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조금 더 열어줍니다. 천천히 풀고 반대쪽으로 몸통을 돌려 오른쪽 어깨를 땅을 향해 눌러 내립니다. 오른손바닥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밀어내며 고관절을 느낍니다. 길게 하 내쉽니다. 한 번 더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길게 내쉬며 고관절을 열어줍니다. 천천히 바로 하시고 천천히 두 손을 떼서 합장하시고 상체를 세우고 꼬리뼈는 말아 놓으시고 발바닥으로 체중을 완전히 실어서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바로 하시고 두 발 십일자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이시고 눈을 감고 머리, 목, 어깨, 가슴을 느껴봅니다. 양 팔과 양 다리를 느껴봅니다. 온 몸을 느껴봅니다. 마음을 느껴봅니다.